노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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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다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, 야 누나가 갖고 오려면 갖고 와넌 동생이잖아 너. 내가 늦게 태어나고 싶어도 늦게 태어나냐 누가 누나한테 그렇게 큰 소리를 쳐 누나가 자꾸 다리지만 싫게잖아 그래도 그렇지 누가 누나한테 그래 힝 그럴 거면 나를 오빠로 낳던가 그게 엄마만음대로 되냐 에이 누나랑 나랑 바뀌었으면 좋겠네. 얘들아, 이제 스탠드 불 끄고 자. 알았지? 응. 내가 꺼야지! 너... 와, 아, 참 귀엽다. 하이 히에야 되겠다. 어? 뭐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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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왜 달인이지? 그럼 넌 어디가 어지 너 뭐? 나 아, 누구야? 누구야? 나 자고 있는데. <웃음> <웃음> 나 뭐야? 나랑 똑같은 애가왜 여기 있어? 혹시 다린이니? 그럼 내가 다이지 누구냐? 거울 봐봐. <웃음> <웃음> 어떻게 된 거야? 나 나린이 누난데 바뀐 거 같아 우리. 뭐? 왜 바뀌어? 우리 어제 정기온거 기억나? <laughs> 어. 아무래도 그때 바뀐 거 같아 누나 그럼 나 어떡해 아왜 이렇게 됐지? 내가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런가? 아빠 내가 누나 됐다 야 저기 미끄럼틀 좀 갖고 와 아니지 지금은 내가 누난데 근데 내가 지금은 엄마가 내가 누나가 보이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시켜주고 까진 갖고 와또와 시켜 빨리 갖고 와 내가 누나야 나 짓고 가. 누나가 자꾸 시켜. 누나가 자꾸 뭐 시켜, 힘들게? 일로 와봐. 나린아! 나 동생한테 왜 자꾸 뭘 시켜? 동생 힘들잖아, 울어, 지금. 내가 누나한테 뭐 어때? 뭐? 채나리너 일로 와봐. 엄마랑 얘기 좀 해. 일로 와 뭐야, 누나라고 동생한테 시키는 게 어딨어, 나린아? 어? 엄마가 너한테 맨날 얘기했지 너 맨날 다인한테 자꾸만 시켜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엄마가 그랬어 안 그랬어 어? 엄마가 누나한테 뭐라고 했었다고? 너 저번에 동생 앞에서 창피할까봐 엄마가 다인이 없을 때너 혼난 적 있지? 왜또 그러면 어떡해 어? 나 없을 때 혼났어? 몰랐네 너나도죽기만한거 아니구나 그렇게 동생한테 자꾸만 시키면 달인이 얼마나 속상하겠어 너... 만약에 달인이가 누나로 태어서 너한테 자꾸만 시킨다고 생각을 해봐 얼마나...